집중적으로 뭐 종목을 수백 개 뿌리는 것도 아니고 집중적으로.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넥스트사이언스가 상한가를 가더라도 아, 그 문자는 안 나갔습니다. 거짓말 안 하잖아. 문자 안 나간 종목을 뭐 또 상한가 갔더라도 거짓말하면 안 되지. 자, 상상상 한번 갑시다. 내일 상상상. 여기는 16번 방이세요. 그래서 10시 이제 그 회원님들도 많이 들어오셨는데, 광고쟁이들 들어올 때 15번 방을 오픈해 주시면 위험해. 걔네들이 보고 또 15번 방까지 오염이 될 수 있어서. 자, 상상상 한번 갑시다. 상상상. 상상상. 자, 그렇게 하셔서 지금 이제 뭐 전화번호 상상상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그 교육 참여하실 수 있는 방 좀 오픈해 드리고, 하트 좀 눌러주시고, 엄지척. 지금 68개인데 조금만 더 해주시고. 아유, 이제 뭐 색삭주린이 선생님부터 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 그 교육자료 주세요 하신 분들 제가 새벽에라도 넣어드리라고 할 테니까. 그리고 원래는 이제 월요일 날 6시 이전에 보통 보내드리는데 중간중간에 확인될 때마다 보내드리거든요. 그 교육자료 부분도 올려드릴 테니까, 드릴 테니까 많이 신청하시고. 아유, 좋습니다. 70개 조금씩 늘어나는데 엄지척. 펄어비스하고 또 종목 보셔야죠. 펄어비스, HLB 뭐 이렇게 쭉 있어요. 예, 그렇게 하시고, 이 방송이 끝나면 금요일자 방송 녹화본이 올라갈 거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앞부분부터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내일장 공략주를 못 보신 경우가 있는데 앞부분 이제 녹화 방송 다시 올려드리면 그때 보시면 되고, 앞으로는 이제 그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딱딱 맞춰서 올려드릴 거니까, 그 항상 24시간 틀어놓다 보니까 언제 생방이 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힘들어 하시더라고. 끝나면 이제 요거 링크 올라가기 전까지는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진입을 하겠습니다. 펄어비스입니다. 펄어비스 보시면 문자 나간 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문자 어떻게 나갔냐면, 이게 이제 제일 아쉬운 게 조금 이따가 동영상 전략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만, 펄어비스의 26일 날에 그 11시 24분 그 이전에 펄어비스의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. 우리 그 모니터링 하는 직원분께서 펄어비스의 8월 26일 장중 녹화한 영상 있죠? 그 영상을 같이 올려드리고, 펄어비스의 이제 요거 PPT 올려드린 거 PDF 파일로 해가지고 좀 올려드리고, 펄어비스 제가 아마 올려놨을 거예요. 임직원방에. 정확히 보시면은 윤정두 단기 10% 펄어비스 현재가 79,000원 5% 편입, 추가 편입에 플러스 마이너스 3% 해서 프로그램 수급 및 KB증권의 수급을 확인하고 들어간다. 그런데 이제 단기 10%예요.